안녕하십니까, 톰 아찌입니다. 예, 오늘은 요 샤워를 하다 보면 뭐 욕실에서 물이 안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럴 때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요 위에만 청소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요 위에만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죠. 자, 일단 시범을 보이고 하겠습니다. 자, 샤워를 합니다. 청소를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물이 빠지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. 뭐 한꺼번에 물이 딱 갈 때는 머리카락 머리카락 위에 머리카락이 몇 개 없는데도 물이 쫙 빠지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보면 물이 계속 이래 잘 안 빠지면 물이 계속 있습니다. 이렇게 양쪽으로 다 이렇게 보시면. 그럴 때는 요 안에, 자, 이렇게 딱 물을 담그고 안쪽에 보시면 일단 여기에 물이 아직 쭉 있죠. 아직 이렇게 아직 있습니다. 잘 안 빠집니다 이게. 자, 이제 빠졌습니다. 위에만 걷어낸다고 이게 물이 안 빠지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빼면 이게 유가라고 합니다. 이걸 유가라고 하거든요. 이제 유가를 이제 냄새 같은 거 올라오지 말라고 이렇게 유가가 있는데, 유가 잠깐만요. 내가 풀어버렸네. 이렇게 이거 돌리는 겁니다. 돌려가지고 오야짜, 그냥 이래 들면 같이 들립니다. 이게 아래쪽하고 위쪽하고 두 개가 이렇게 먼지가 많습니다. 이렇게. 왜냐, 이 거름망이 없으면 더 큰 문제가 생기겠죠. 이제 배관에 쌓일 수 있기 때문에. 자, 이거 한번 들어주세요. 자, 요거를 청소를, 이 유가를 빼가지고 이렇게 분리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머리카락을 제거를 하고, 여기도 마찬가지겠죠. 요거를 제거를 해서 조금 깨끗하게 씻으면 좋겠죠. 이렇게 머리카락은 다 모으고 이렇게 조금 씻어가지고 이렇게 씻었습니다. 씻어가지고 다시 이거를 먼저 넣고, 자, 넣었습니다. 넣고 나서 돌리면 딱 자기 자리를 찾습니다. 자기 자리를 찾은 다음에 자, 청소 좀 해놓고 머리카락이 이렇게 떨어지면 또 막힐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자, 이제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물을 이제 내려보겠습니다. 이제는 물은 바로 내려갑니다. 바로 내려갑니다. 를 제거하고 나서도 물이 안 빠질 경우는 이 안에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안에를 확인하셔가지고 그 걸러진 거름망에 머리카락이라든지 먼지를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그 배수가 잘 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